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어, 여러분, 이 면접에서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면접장만 가면은 두렵대요. 왜? 내가 말을 할 때 굉장히 장황하게 말을 해서 면접관이 항상 답변을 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탈락을 했다고 하죠. 저의 경우를 좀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대학원 이제 석사 면접을 볼 때요. 교수님들이 한 세 분 정도 계셨고요. 다섯 명씩 같이 들어갔습니다. 면접을 보러. 근데 제 옆에 옆에 계신 분이 많이 유명하신 분이셨어요. 어, 근데 그 엄청 유명하신 분이었는데 그 분이 대답을 할 때마다 교수님이 짧게 얘기하세요. 짧게. 또 이제 대답을 또 하세요. 답변을 하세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무슨 이야기를? 결국에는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대학원 공부하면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 제 옆에 옆에 계셨던 지원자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었고 어떤 한 업종에서 그리고 음, 굉장히 유능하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면접에서 탈락을 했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면접관에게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짧게 얘기하세요. 간결하게 말을 하세요라고 해도 듣고 있으니 굉장히 장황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볼게요. 일단은 장황하게 말을 한다는 것은 내가 내 의견에 어떤 정리가 잘 안 됐다는 거예요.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정리를. 어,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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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야 한다는 어떤 정리가 필요한데 포인트는요. 피알이피 기법을 쓰는 겁니다. P, 포인트, R, reason, E, example, P 다시 포인트. 요점, 이유, 예시, 요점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요것만 명확하게 정립을 해두시면, 해두시면은 장황하게 말을 하지 않아요. 어, 왜 지원하셨나요? 아, 제가 사실 지원한 이유는 제 적성이랑 잘 맞을 것도 같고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제 꿈이기도 했는데 얼마 전에는 다른 분이 저한테 이런 재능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황하잖아요. 장황하는 순간 면접관은 듣고 싶지 않아요. 명료하고 명확하게. 피알이피. 제가 지원하는 이유는 제 적성과 가장 잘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끝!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와 예신, 예시 그리고 마무리 요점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면접장에선 절대로 장황하게 말하시면 안 돼요. 특히나 마지막 우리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도 절대로 장황하게 말을 하면 안 돼요. 장황하게 말하지 마시고 명료하게 말을 하세요. 피알이피. 아시겠죠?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